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오랜만에 브롤 했었죠. 아, 오랜만에 하죠? 네. 그럼 제가 트로피가 조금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실력도 많이 못해요. 그런데 네, 뭐 그래도 실력 뭐 그럭저럭 합니다. 뭐. 그래가지고 오늘 어 브롤 시간, 오늘 처음 브롤 시간 하는데요. 어, 새로운 거 나왔네요. 음, 일단은 듀오 가서 쓸어버리고 옵시다. 음, 뭘 쓸까? 로사 한번 써봐야겠죠? 어. 로사 갔다가 오늘 다, 어, 끝장내버리겠습니다. 예. 예, 사람이 한 명 정도 안 오나요? 아, 저쪽에 진 한 마리가 있는데, 뭐 제가 이기죠 뭐. 어, 까불지 뭐. 어, 지지? 어, 저, 저. 진다는데 이겼네. 오. 다행스 까불면 안 돼. 셸리놈한테 까불면 안 돼. 어, 잘 가. 어, 잘 가. 어, 잘 가. 어, 잘 가. 나이스죠. 아, 안 돼. 아, 진 끼어났네. 나쁜 놈. 어. 자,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덤벼야 합니다. 어, 아파, 아파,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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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아, 이렇게 해서, 아, 살짝 어렵네요. 로사로 하니까. 음, 어렵구만. 저는 안 지릅니다. 어, 그냥 맨 손수합니다. 셸리로 한 판 가보도록 하죠. 이번엔. 어렵네, 어려워. 자, 아, 시작하자마자 한 개. 오케이. 나이스. 여기 세 개 있죠? 전부 다 우리 겁니다. 오멘노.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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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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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프다. 하, 오, 이거 못 맞춘다고? 에임이 싫어? 오케이. 덤벼 이놈아. 아, 저기 위에 포탑 있고. 아, 뭔데? 나 설마 포탑한테 죽었니? 심각하네. 야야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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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나이스. 와, 열여섯 개야, 쟤? 음, 못 이긴다, 못 이겨, 못 이긴다, 못 이겨. 와, 이거 열아홉 개야? 솔직히 못 이기잖아. 자, 그러면요, 솔로로 한번 가보죠. 뭐 망했으니까. 자, 이번엔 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찮은데? 상자? 이 정도면? 쟤한테 주라 해. 어, 리코한테 주라 해. 어, 리코한테 덤비면 내가 이기겠지? 하지만 조심해야 돼. 리코는 데미지가 세단 말이야. 어? 불? 어? 덤벼 이놈이? 발. 줄게. 꺼져 꺼져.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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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나. 오늘 실력 쓰레기네. 어, 제가 또, 에? 브록을 또 잘 씁니다. 브록이 원래 쓰레기인가? 뭐 비슷하죠. 쓰레기에 거의 가깝죠. 오케이, 타라 한 개 부숴주고. 둘 다 피 하늘나라 가셨죠. 망한 겁니다. 그래도 타라, 어, 나이스 샷. 죽어. 오케이. 야, 안돼! 안돼, 미안해. 못 살리러 갔어. 아, 네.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나한테 끌리면 안돼. 오케이. 저 위에 덤불에 있지 않나?
부시 체크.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ombastic, 아라가 bombastic, 에오. 아! 아, 어렵네. 어, 불 온다. 아. 야, 이놈아, 이놈아. 붐바. 아, 끌렸나? 아, 끌렸다. 아. 뭐, 이거는 졌다 보면 되겠네. 아, 쇼다운이야? 아, 망했네. 아. 하... 너무 심각한데? 음, 그래도 스타코트는 얻었어. 나는 이걸로 만족한다. 점핑 트랩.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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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Bounty. 하자. 원래 제가 제시를 또 겁나게 잘 씁니다. 하, 팀원에 좋은 놈들이 있어야 되는데. 하, 쓰레기네. 어, 니타 곰탱이 한 마리 있고, 일단은. 오케이, 나이스. 튀어. 야, 죽으면 너, 너 나한테 죽는 거야. 어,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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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아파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어, 꺼져. 어, 꺼져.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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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 죽었네? 이놈이? 싹 피해주고, 싹 피해주고. 싹 피해주고, 싹. 아, 너무 아파요. 아, 아. 너무 아픈데? 아니야, 괜찮아. 포탄만 있으면 이건 이겼어.
가운데에다 포탑 심어주고 방패 방패빨. 오케이, 나이스. 이래서 포탑이 좋습니다. 아무도 못 건들게 하잖아, 이렇게 있으면. 오케이, 나이스 샷. 원래 원래 실력을 발휘하고 있어, 애들이. 오케이, 나이스. 한 명은 죽였지 않나요? 아, 이걸 죽네. 괜찮아, 이겼어. 방송, 방송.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건. 이겼어. 어, 괜찮아, 이겼어. 유후, 아, 나이스 샷. 김혁준이 원래 클래스지, 이게. 어, 뭐야. 오케이. 제 사촌형 왔죠? 사촌형 왔죠? 핸드폰 좀. 구경. 네, 여러분, 이게 어, 이프님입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바운티 하루. 제 사촌형 갑자기 오네. 갑자기 분위기 사촌형.
어, 방문 좀 닫았어요. 오케이. 와이로라우. 어, 혓바닥이. 아이. 어, 없네. 없네요. 도와줄게, 여기영아. 오, 죽임. 오, 죽였다. 오, 에임. 실화야? 아파요. 견제해주고, 견제해주고, 어, 피해, 피해, 피해주고, 견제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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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죠? 허초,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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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이게 살짝 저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어. 아, 아파요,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아파요. 아, 독점 죽겠다. 아, 이거를, 어, 이기고 있네, 근데? 어떻게 해서? 무슨 방법이죠? 의사 선생. 오케이, 나, 아, 오케이, 죽었어. 와, 졌다. 와, 이걸 어떻게, 어? 각인데? 어, 나이스! 나이스! 피해! 아! 동점. 동점. 아, 이러면, 아, 동점 났네. 오. 아, 뭐야. 이프님만 좋아하네? 나쁜 놈들아. 야, 이 나쁜 놈들아. 오케이, 팸으로 가봅시다, 이번엔. 팸으로 하면, 어, 뭐, 재밌겠네. 뭐, 이걸 막판으로 한번 가보죠. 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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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팸. 아파요, 맨.
네, 토도독 토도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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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도도독. 견제발 견제발. 여기서 포탑 포탑 아 포탑 깨졌네. 아, 이거 하기 어려운데 살짝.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어, 아파. 아, 깨졌네. 벌써 깨지면 안 돼요. 아, 까비. 아, 졌다 이거. 와, 이거 데미지 어떻게 이기지 이거를? 와, 진짜 상대팀 브록하고 페니하고 너무 잘한다 이거. 아, 이, 아, 이거 너무 잘한다 이거 솔직히. 아, 타워에 꽂혔다. 아, 터졌다. 아, 이번 판 너무 심각한데 이번에? 와, 이거 졌다. 아, 페니폭탄 너무 신경질 걸리는데? 아, 졌네. 하... 아깝네. 아까, 아, 아깝진 않고. 씁쓸하네. 네, 그러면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죠. 네.